질병으로 인한 사망률 단연 1위에 속하는 질환인 암은 매년 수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무서운 질환입니다. 사망률도 높은 데다 부모가 암에 걸린 병력이 있으면 자녀에게도 유전이 되고 한 부위에 생기면 다른 조직으로 번져가는 등 한 번 발생하면 막기가 힘든 질환입니다. 이처럼 암은 우리에게 너무나 무서운 질환이지만 다행인 것은 식습관만으로도 암세포를 억제하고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암세포를 막는 최고의 음식 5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악성 암세포 모두 해결해봐요. 첫 번째는 쑥입니다. 특유의 향으로 떡이나 전, 된장국 등 다양한 요리로 여러 매력을 가지고 있는 쑥인데요. 쑥에는 플라보노이드, 쿠마린 등 다양한 항암 성분을 가지고 있어 암을 막기 위해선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음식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쑥 추출물은 종양의 성장을 억제하고 폐암, 간암, 유방암 등을 포함한 여러 암에서 세포사멸을 유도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쑥 중에서도 개똥쑥은 항암 효과가 상당한데요. 워싱턴 대학 연구팀에선 개똥쑥이 암을 제거하는 능력이 기존 약보다 1200배가량 높다고 말했으며 각종 항산화 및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말하였습니다. 개똥쑥은 향도 좋은 데다 먹기도 어렵지 않고 부작용이 거의 없으면서 어느 암이든 효과가 있으니 다양한 요리를 통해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브라질 너트입니다. 브라질 너트는 아삭아삭한 식감과 다양한 효능으로 대표적인 슈퍼푸드에 해당되는 견과류인데요. 수많은 효능 중 브라질 너트의 대표적인 것은 바로 항암 효능입니다. 브라질 너트가 전립선암이나 대장암 등 발생률을 낮추는 비법은 셀레늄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점인데요. 셀레늄은 별명이 항암 미네랄이라고 부를 정도로 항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성분입니다. 셀레늄을 장기간 섭취한 사람들 중에서 암 발병률이 전립선암은 63% 감소, 폐암은 46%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을 정도로 암 환자에게는 필수적인 성분이죠. 실제 저널에서는 브라질 너트의 셀레늄과 방광암 사이의 연관성을 조사하였는데 2,000명을 대상으로 한 결과 브라질 너트를 꾸준하게 섭취하면 방광암 위험도가 감소되었다는 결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암 예방을 위해 브라질 너트 꼭 드셔보세요. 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식사할 때 데쳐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 열 반찬 부럽지 않은 식품인 브로콜리. 브로콜리 또한 다양한 항산화 물질들이 풍부하여 항암 효과에 좋은 식품입니다. 브로콜리에 포함된 성분 중에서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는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을 예방하는 데 뛰어난 효과를 가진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설포라판은 잠재적으로 유해한 물질을 해독하고 다양한 암을 억제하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지만 특히 여성들에게 매우 좋은 성분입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유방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세포 주기를 정지시키며 세포를 죽이는 등 유방암에 효과적이라는 여러 논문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안에는 철분도 매우 풍부하여 월경 등으로 철분이 쉽게 부족할 수 있는 여성들이 손쉽게 철분을 충족시킬 수 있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또한 대표적인 항암식품 중 하나인데요. 토마토 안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성분은 각종 암들에 대해서 암 노출도를 낮추고 세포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특히 토마토는 남성의 전립선암의 발병률을 낮춰줄 수 있는데요. 여러 논문 근거에서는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전립선암 예방에 실제 도움이 되며 수년에 걸쳐 토마토를 먹은 남성들을 조사한 결과 토마토 섭취량이 높을수록 전립선 암 발병률이 지극히 낮았다는 결론이 있습니다. 그만큼 토마토는 암 예방과 치료에 좋은 채소인데요. 다만 라이코펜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토마토를 생으로 먹는 것보다 살짝 익히거나 기름에 가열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니면 토마토와 올리브유를 같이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에 토마토 소스로 파스타를 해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커피입니다. 우리가 즐겨 마시는 커피는 아직도 건강에 좋다 나쁘다라고 왈가왈부하는데 항암 효과에 커피가 나와서 많이 의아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커피는 간암을 예방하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인데요. 2018년 국립암센터에서 발간한 저널에 따르면 적당한 커피는 간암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모든 연구에서 커피를 하루에 한 잔에서 세 잔을 마시는 경우 간질환 발생률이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고혈압이 있거나 부정맥 등 심혈관계 질환이 있다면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암세포를 없앨 수 있는 음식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외에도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카레에 들어있는 강황, 부추, 마늘, 비트 등이 있으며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음식들을 꼭 섭취하셔서 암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영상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